여기 안 끊어가네.
아이고, 착해라. 어구? 방구 끄는 거야? 응. 응. 어구? 아가씨. 아가씨. 방구를 뽕뽕 끄면 어떡해. 어, 알아? 아니야? 목욕해야지. 목욕할 거야. 머리 감겨줄게. 우리 잘하지. 어이구, 착해라. 어이구, 목욕도 잘하고 머리도 잘 감아요. 시원하지? 어이구, 잘생겼네. 응? 아니야? 왜? 아니야. 목욕해야지. 어이구, 어구, 방구 꿨어. 또 꿨어. 너 응가한 건 아니지? 아니, 아니, 아니야. 어야. 어쨌든. 아이고, 착해라. 아야, 괜찮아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생겼네. 아이고, 저기. 아이고, 이뻐라. 목욕하는 거야? 아이고, 착해. 깨끗이 닦아야지. 그래서 키도 크고 잠도 잘 와요. 그지? 응, 아니야. 어,
때 있어.
목에 먼지가 앉아서 때 있으니까 깨끗이 닦고 자야 돼, 아가씨가. 그치? 어이, 이뻐라. 아이고, 다리 긁혔어요.
아유, 하품도 하고.
괜찮아. 응. 괜찮아. 응. 아이고, 이뻐라. 얼굴 깨끗해요. 아니야, 다 했어요. 금방 해. 누가 그랬어, 누가. 너 응가했지? 아니야, 아니야. 이뻐, 이뻐. 이렇게 하고, 동안에 똥코 닦고. 어이구, 착해. 물에 있는 게 좋지. 어이야. 아이고, 이렇게 시원해. 그치? 이거 시원해. 아이고, 좋아요. 어이구, 좋아요. 때도 나와요. <laughs> 때도 나와요. 이거 얼마나 좋아. 따뜻하고 좋지. 어이구, 괜찮아. 어이구, 이뻐라. 먼지 있나 보고. 이렇게 봐, 뭐. 엉덩이 닦으니까 엉덩이에서 응가 나오잖아. 이거 지지 나오는 것 봐. 응? 지지 나오는 것 봐. 한번 줄게요. 아니야, 아니야. 누가 그랬어, 누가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시원해. 그치? 아이고, 시원해. 어. 아이고, 시원해라. 어. 어. 아이고, 시원해요. 아, 뭐야? 어?
<laughs> 아, 뭐야?
<laughs> 시원해?
응.
아이고, 시원해.
좋지?
표정이 좋네.
응. 아니, 자다가 목욕시켜도 잘해요.
<laughs>
어떤 애들은 안 들어가려고 발을 막 뻗당기는데 얘는 그래도 시원하게 좋지.
음. 어휴, 저 배 나온 거 봐, 근데.
<laughs> 잘 먹어서 그래요.
엄청 나왔어, 배가.
괜찮아요. 그지? 응.
자, 의료계에서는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서 정부가 개인 귀를 열어줘야 한다, 이렇게 주장해 왔습니다. 그러나 추가로 응시할 수 있는 방도는 없어 보이는데요. 국시원 관계자.